여기는 미사리입니다. 미사리 산책로에서 바라보는 한강 뷰입니다. 저기 멀리 팔당대교가 보이고요. 팔당댐이 있겠고 거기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한강 모습입니다. 미사리 앞에 산책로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맞은편에 덕소 시가지가 보이고요. 한강 감시선 배가 보입니다. 저 다리는 춘천으로 가는 고속도로입니다. 산책로가 잘 돼 있어서 경치도 좋고 운동하기 딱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